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시작하겠어. 완벽한 일격.
안녕하세요, 개빡마입니다. 이번 판은 렉사이. 렉사이 상대로는 무조건 칼라비 듣는 게 좋습니다. 정복자 발동도 못 시키고 죽어요. 한 명이라도 데리고 간다. 이러면 렉사이 갱킹 당한 거 메꿨죠. 이 정도면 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하하하하. 나이스. 이건 무조건 잡았죠, 이거. 나이스. 아하. 궁! 나이스. 컷. 오리아나부터. 괜찮아, 괜찮아. 피지가 마무리하면 돼. 이러면 이득이지, 무조건. 와, 좋아. 터졌다. 이거 잡을게요, 그냥.
학살 중
아니, 무슨 파이크가 오냐, 텔타고. 아, 이거 어차피 죽은 거라.
파괴되었습니다.
갑니다. 어우, 나이스 궁. 죽지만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봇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잭스 한번 끊어줘야 되는데. 까비. 오. 데미지 뭐야, 이 친구. 딴 건 몰라도 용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지나? 4대4?
클레드가 풀피라 가능하지 않나? 지나? 아, 세구나. 나이스. 용 먹었으면 됐어. 빼자, 빼자, 빼자! 개손해봤네. <laughs> 잡고 간다. 아, 다행이다.
적이
그래도 잭스 잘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궁을 루시안 맞춰놓고 왜 오리아나한테 달리지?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개망했다 이거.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 이걸 막았어.
자신의 검에 비추인 모습으로 살아간다오.
이거 우리 맞고 용 먹으면은 그래도 가능성 있어요. 억지 나올 때까지 버팅기면서 존버에 존버에 존버를 하면 존버 한 3번 하면은 3번 정도 막으면은 가능성 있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진짜 4용까지 먹고 지금은 억울해서 못 잔다 잠. 우리가 피즈 궁만 맞추고 클레드 궁만 잘 들어가면은 할만하거든요, 한타를. 저기보다 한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원딜 먼저 자르면 가장 좋고. 나이스.
아, 이거 존야 괜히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래도 마무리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한 명 죽는 순간 그냥 게임 끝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laughs> 타워도 하나 없기 때문에. 나이스. 루시안, 루시안. 나이스! 오리아나까지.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잭스. 나이스. 아군 밀고 나는 그냥 렉사이 따라갈게요.
이 육체를 초월하는 존재요.
아, 나이스. 렉사 상대로 왜 하는 줄 알겠죠, 칼라이비?
과거를 말살하는 미래는 의미 없.
장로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바로 먹으면은 상대방이 바로 못 와요, 어차피. 장로 먹고 시작하면은 지금 한타도 유리하니까 이제는 그냥 피즈 궁만 들어가면 끝납니다. 어차피 한 명은 무조건 죽기 때문에 전혀 없는 이상 그냥 스치면 장로에 복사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클레드가 왜 잭스를 무서워하는지 모르겠네. 어차피 한타인데 우리는 1대1로만 안 가면 돼. 어차피 죽지 않고 맘먹고 안 싸우면 안 싸울 수 있기 때문에 클레드는. 쥐새끼 한 마리 들어왔고, 방관 가고 물약 하나 빨고 공격력 500. 이거면은 루시안 알파 들어가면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오! 나이스! 수고. 한 명 잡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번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안 가도 되겠다. 이거 그냥 밉니다. 야, 어떻게 다이브 안 되냐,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즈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몸빵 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풀이 없어서. 좀 잡았죠? 오리아나 꺼지고,
써지고
너도 꺼지고. 아하. 이거 이제 3대5도 이기겠다. 장로 먹으면은. 이거 사용의 장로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클레드가 한타는 무조건 좋아. 어차피 5대5야. 그거면 되지. 걸기만 하면 됩니다. 이니시 마이 입장에선. 수고하셨습니다.